짠, 여러분 안녕하세요. 센터입니다. 어, 오늘 이렇게 어, 골리앗이 오랜만에 나와 있어요. 골리앗이 얼마 전에 탈피를 하고 제가 먹이를 어느 정도 먹였더니 배가 좀 빵빵한데, 이렇게 오랜만에 나와 있는 김에 이 시끄러운 귀뚜라미 새끼들 이거 어, 순놈만 골라가지고 한번 먹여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얼마나 잘 먹는지 먹여버리도록 할게요. 너무 시끄러워서 잠을 못 자요. 이 새끼들 뚜껑을 여니까 어, 좀 약간 잠잠해졌는데, 그래도 이 뚜껑을 또 다시 닫는 순간 또 미친듯이 울어댑니다. 예, 순놈만 따로 골라서 한 열 마리 정도만. 아우, 진짜 빨리빨리. 이게 성충이 오면은 이렇게 좀 귀찮고 짜증나요. 잠을 못 자. 저만 잠을 못 자면 상관없는데 가족들이 다 잠을 못 자요. 예. 아, 귀뚜라미 순놈과 암놈은 어, 이 날개와 어, 산란관 어, 그 차이로 구분을 하면 되는 겁니다. 자, 보자. 자, 이렇게 열 마리 정도를 담아놨고요. 어, 골리앗이 놀라지 않게 뚜, 어, 문을 한번 살짝 열어보겠습니다. 놀라지 않게끔. 진동에 워낙 예민한 개체라. 자, 짜자잔. 여러분들한테 세, 사실 계속 생방에서 여러분들이 어, 골리앗을 보여달라 그랬는데 못 보여드린 거, 어, 제가 이번에 영상을 통해서나마 이렇게 보여드리게 되었네요. 자, 귀뚜라미 한번 투하. 아우, 역시 골리앗. 아, 기가 막힙니다. 예. 다리를 꺾으면서까지. 자, 그래. 아하. 아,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이 맛에 골리앗 키우죠. 골리앗이 안 먹으면 어디 아픈 거예요. <laughs> 와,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와, 한 마리 도망간다. 도망간다. 어, 도망간 놈도 사실 가만히 놔둬도 언젠가는 먹힌, 먹힐 텐데, 음, 그래도 어, 좀 시끄러운 순놈이기 때문에. 아, 여봐, 여봐. 끝까지, 끝까지 먹습니다. 끝까지. 지금 네 마리 먹였고요. 그리고 다섯 마리. 아, 야, 이거 도대체 몇 마리나 먹을까 컨텐츠가 되겠는데, 이거. 와, 야, 뭐야. 야, 씨. 지금 사실 아직 성체도 안 됐어요. 준성체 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등갑을 보면은 준성체 말 정도? 어, 좀 물론 좀 크게 보면은 성체 초라고도 볼 수 있겠지만, 진짜 골리앗의 성체는 등갑부터가 남다르기 때문에. 자, 한 마리 더 먹으려나요? 음, 성체들은 사실 제가 여덟 마리까지 물려본 적이 있는데, 어, 이렇게 준성체 말 사이즈에는 몇 마리가 최대인지는 모르겠어요. 어, 오, 물기는 무네요. 어, 물기는 물어. 좀 다섯 마리. 하지만 좀 너무, 너무 버거워 보이죠? 어, 한 이쯤에서, 어, 한 이쯤에서, 어, 마무리 짓도록 하고. 와, 진짜 잘 먹는다, 여러분. 그죠? 와, 기가 막힙니다. 와, 기가 막혀요. 와, 와.
<laughs> 와, 넌 어디 있다 또 이렇게 나 기어 나왔냐? 와, 지금 씨, 오, 와, 여봐, 여봐. 주면 줄수록 그냥 욕심이 끝도 없어. 탈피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아가지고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진짜, 아, 진짜 잘 먹네요. 그죠? 와. 아무튼 여러분, 이렇게, 어, 좀 시끄러운 순놈들, 어, 먹이 먹이는 겸 해서 여러분들이 보고 싶어하는 골리앗 피딩도 한번 해봤는데요. 어, 다음에도 이런 이제 좀 실질적으로 거미들이 좀 많이 보이는 이런 영상들 가끔 가끔이라도 올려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골리앗, 야, 인사해. 어, 엉덩이로 인사하는 싸가지 보세요. 자, 그러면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뿅.